의정부 갑 선거구의 대진표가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전략공천된 소방관 출신의 여당 후보부터 현역 의원 아들의 무소속 출마, 지역구를 바꾼 야당 중진 의원까지 혼전이 예상됩니다. 의정부시에서 네 번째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자는 송산동에 거주하는 30대 남성으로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한 성남의 한 교회 예배에 참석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기도가 지난 주말 코로나19 감염 예방수칙을 지키지 않고 집회를 한 교회 137곳에 대해 밀접 집회를 제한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양주시가 감염병 발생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감염병 관리과를 신설합니다. 신설되는 감염병 관리과는 사전 방역체계 구축 등 감염병 예방과 관리 업무를 맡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나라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의 아빠 찬스 논란이 빚어졌던 의정부 갑 선거구의 대진표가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전략 공천된 소방관 출신의 신인 여당 후보부터 현역 의원 아들의 무소속 출마, 지역구를 바꾼 야당 중진 의원까지 혼전이 예상되면서 벌써부터 유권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의 지역구인 의정부갑 선거구가 여야의 이해관계가 얽히면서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은 4.15 총선 영입 인재인 소방관 출신 오영환 예비후보를 전략 공천했습니다. 오 예비후보는 문희상 의장이 지난 20년 넘게 일궈놓은 의정부의 꿈을 이어가겠다고 밝히고 생명을 구하는 정치, 사람을 살리는 정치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더 많이 지키기 위해 화재 구조 구급의 참혹한 현장에 직접 뛰어들어 사람의 손을 맞잡아본 저이기에 사람이 먼저인, 사람이 안전한 세상을 만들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로 만들고 의정부시를 가장 안전한 도시로 만드는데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통합미래당에서는 강세창 예비후보와 김정영 예비후보가 경선을 벌여 강 예비후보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강세창 예비후보는 지난 20대 총선에 이어 21대에 다시 도전장을 던지게 됐습니다. 20대 총선에서는 더불어민주당 문희상 후보와 결전을 벌여 4,300여 표 차로 아쉽게 고배를 마셨습니다.
아빠 찬스 논란을 빚었던 문희상 국회의장의 아들 문석균 전 더불어민주당 의정부갑 상임부위원장이 탈당과 함께 무소속으로 출마를 결정했습니다. 문석균 예비후보는 오랜 고민 끝에 출마를 결심하게 됐다며 불구덩이에 뛰어든다는 심정으로 오직 의정부와 의정부 시민만을 바라보며 선거에 임해 반드시 살아서 의정부 시민의 품으로 돌아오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진정한 의정부 사람 문석균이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불구덩이에 뛰어든다는 심정으로 오직 의정부, 의정부 시민만을 바라보며 선거에 임해 승리하겠습니다.
의정부을 친박신당 홍문종 의원은 이번엔 의정부 갑으로 지역구를 받고 출전합니다. 아직 예비 후보 등록 전인 홍 의원은 오랜 정치 생활을 통해 얻은 경험으로 총선 승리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홍 의원은 금주내 예비 후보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뛰어들 예정입니다.
의정부 갑구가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의정부의 또 새로운 견인차 역할을 해야 될 때가 됐다 생각하고 저희 정치 인생의 마지막을 제 고향을 위해서 바쳐야 되겠다 생각해서 왔습니다.
서정림, 이종동 두 예비 후보가 등록을 마친 국가혁명 배당금당은 아직 출마자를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육선의 국회의장이 현역에서 물러난 의정부갑 선거구는 후보자 난립이 예상되면서 치열한 득표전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사람 살기가 좋아야지 첫째는. 경제가 최고 문제죠. 뭐 다른 건 뭐 있겠어요. 진짜 먹고 살기 힘듭니다. 진짜.
뭐 국가적으로 어려우니까 좋은 후보가 나와서 동네 일만 하시지 말고 전체 나라를 전체를 보고 계속 운영을 잘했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정말 그 정파 떠나서 좀 양심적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본인이 한 말을 좀 잘 지킬 수 있는 사람? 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지금 약간 저출산이 좀 문제니까 그런 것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해결책을 주실 수 있는 분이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소식입니다. 의정부시에서 네 번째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자는 송산동에 거주하는 30대 남성으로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한 성남시의 한 교회 예배에 지난 1일 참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의정부시는 확진자의 동선을 조사해 홈페이지 등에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가 지난 주말 코로나19 감염 예방 수칙을 지키지 않고 집회 예배를 한 교회 137곳에 대해 밀접 집회를 제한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번 행정명령으로 교회 입장 시 마스크 착용, 신도 간 거리 유지 등 기존 감염 예방 5가지 수칙 외에 집회 예배 시 식사 제공 금지와 참석자 명단 작성 등이 추가됐습니다. 경기도는 밀접 집회 제한 명령을 위반하고 종교 집회를 개최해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방역비와 감염자 치료비 등에 대해 구상권이 청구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의겸 행정부지사는 밀접 집회 제한 명령은 감염병으로부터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며 종교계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코로나19로 침체돼 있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 재난기본소득을 도입해야 한다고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이 지사는 최근 열린 수도권 공동방역대책회의에서 지역사회 감염 확산으로 주민들의 경제활동이 감소하고 경제 심리가 위축됐다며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기본소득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또 지급 방법은 일정 기간 내에 반드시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 기한이 제한된 지역화폐로 지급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지사는 기본소득은 현금을 나눠주는 복지가 아니라 방역 행정의 일환이라며 획기적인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양주시가 감염병 발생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감염병 관리과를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지난 16일 관련 조례안이 양주시의회에서 통과됨에 따라 과 신설을 조속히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감염병 관리과는 감염병 관리팀과 감염병 예방팀 등 4개 팀으로 구성돼 사전 방역체계 구축 등 감염병 예방과 관리 업무를 맡게 됩니다. 코로나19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인이 바라본 현재 한국의 코로나19 방역과 대응 상황은 어떨까요? 전주현 기자가 중국인 유학생을 만나 직접 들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하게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대학교 중국인 유학생인데요. 지금 창원대학교 인사조직 박사과정 다니고 있습니다.
네, 한국으로 들어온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 한국에 들어온 지 2달 정도 되었습니다.
한국에 들어오신 이후에 중국인 유학생분들이 2주간 좀 격리 생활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에서는 학교에서 선생님들 많이 좀 관리해 주시고 지원해 주는 것은 학교에서 공공하게 맞는 부분들 잘 펴주었고, 자가격리에 대해서도 함께 모니터링 잘 해주시기 때문에 큰 불편이 없습니다. 큰 불편이 느끼지 않고 14일 된 이후 다시 일상생활을 돌아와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코로나19 사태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요. 코로나19 사태가 지금 여전히 한국에서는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정부 차원에서 뭐 대응이라든지 방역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중국하고 한국은 여러 상황은 다른 점을 있으니까 좀 비교적으로는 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한국의 보건의료 방역 수준은 매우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니는 창원대학교만 보더라도 코로나19 사태를 예방하고 대응하는 것은 중국인 비롯한 유학생들을 관리하는 것은 아주 체계적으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도 이 점을 배울 만 생각합니다.
네, 지금 마스크를 착용하고 계신데요. 네, 한국에서 마스크 구하기가 조금 많이 힘듭니다. 또 이번 주부터는 마스크 오부제까지 시행을 했는데 지금 마스크를 어떻게 구하고 계시고 마스크 오부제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스크는 우리 학교에서 하고 창원시는 지원해 주니까 지금 지원해 주는 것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큰 불편이 없습니다. 한국에서 지원하는 마스크 오부제에 대해서는 필요에 의해서 상황을 고려한 적절한 한 조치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고, 일반 시민들이 마스크를 크게 구요하지 않고 질서를 잘 지키는 모습이 인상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지금 중국에서는 신규 코로나 확진자가 조금 많이 줄었다고 들었는데요. 뭐 2달 전이라고 해야 되죠. 2달, 뭐 한국에 들어와서라도 중국에 있는 친구들과 연락을 했을 텐데 지금 조금 어떻게 지내고 있다고 하던가요?
중국에 있는 친구들은 화상 통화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중국 걸리는 사람 많이 줄었지만 근데 친구들은 조금 집에서 지나고 좀 최대한 안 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물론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지만 조금 한국으로 들어온다고 했을 때 부모님들의 걱정이 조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좀 어떠셨어요?
부모님 당연히 많이 걱정하시죠. 근데 우리 학교에서 여러 가지 좋은 정책을 좀 많이 해주시니까 좀 마음이 많이 편해졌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이 포천과 연천 지역 내 환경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을 감시합니다. 도특사경은 지난 16일부터 수사팀을 운영해 포천과 연천 지역의 대기 오염물질 배출과 불법 소각 등 환경오염 행위를 상시 단속하는데요. 포천과 연천에는 환경오염물질 배출 사업장 4,800여 개소와 폐기물 처리업체 3,200여 개소가 등록돼 있습니다. 양주시 시설관리공단이 오는 27일까지 버스 승강장 680여 개소와 공중화장실 50개소를 청소합니다. 이번 대청소는 미세먼지와 얼룩 등을 제거하는 청소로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방역이 함께 진행됩니다. 양주시 시설관리공단은 불법 광고물 철거와 주변 청소도 함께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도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지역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시민들이 있습니다. 지난 13일 한 익명의 기부자가 양주 이동 행정복지센터를 찾아 직접 만든 면 마스크 55매를 전달했습니다. 기부자는 마스크를 구하기 어려운 취약계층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직접 마스크를 제작했지만 양이 많지 않아 미안하다는 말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부받은 마스크는 공적 지원을 받지 못한 양주 이동 취약계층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끝으로 날씨 정보 전해드립니다. 수요일엔 오전 최저기온 영하 1도, 낮 최고기온은 16도로 예상됩니다. 맑은 날씨가 예상되는 가운데 초미세먼지 농도가 오후 한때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북부 주간 날씨 보시죠. 이번 한 주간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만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면역질환 관리에 주의하시고 옷차림에도 각별히 신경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따뜻한 서풍의 영향으로 내륙 일부 지방을 제외하고는 영상권의 기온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기온이 떨어지는 밤 시간대에는 적절한 난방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